이젠 혼자가 아닐 무대 너무나 감격스.
KK 스타 화이팅!
KK 스타
화이팅!
화이팅이면 헷갈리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은 저희 경북신문이 주최하는 제10회 신라 왕들의 축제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특히 신라 성덕왕, 왕후 그리고 왕비 여러분들과 함께
내 심장이, 내 사랑이.
할까요? 예. K스타모델협회 회장 권혜령입니다. 인사를 해야 돼, 안 해? 뭐라고요?
어렵지 않아요.
<laughs> 방금 저 K모델협회 회장 권혜령입니다. 신라 왕들의 축제 첫 번째 왕으로 올라선 모델입니다. 이번 이 행사에 K모델협회 우리 회원들이 왕과 왕으로 15분이 올라서게 됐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이 영광을 주신 경북신문에 감사드리고 힘써주신 관계자분께 무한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합니다.
그럼 먼저 신라 왕들의 축제에 대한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는 동부 경주 사적지 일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첨성대 부근이 되겠습니다. 천년의 외교, 성덕왕의 지혜라는 컨셉, 주제로 열리게 됩니다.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은 신라 영접영이 있습니다. 신라 영접영, 왕과 왕후 그리고 왕비가 퍼포먼스 연출하는 왕을 영접하는 그러한 순서가 되겠고, 전통무용 판소리 그리고 신라 가무백화가 함께 이어집니다. 신라 문화공연, 신라 토크 콘서트, 그리고 신라 체험기, 먹거리존, 신라 저작거리의 순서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개막식은 밤 7시부터 열리게 됩니다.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개막식의 신라 영접영이라는 주제로 신라 성덕왕의 환생과 함께 그리고 신라 성덕왕의 귀환을 퍼포먼스로 보여주는 그런 무대가 되겠습니다. 20일 저녁 7시 왕과 왕후, 왕비로 궁중 의상을 입고 성덕왕의 귀환에 따른 퍼포먼스를 패션쇼로 보여준다. 오는 9월 20일 토요일 밤 7시부터 열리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장소는 축제장 메인 무대인 동부 사적지 내 특설 무대로서 첨성대 부근이 되겠습니다. 구성은 인터랙티브 미디어 퍼포먼스, 그리고 모델들의 패션쇼, 그 밖에 또 내빈들, 경상북도 이철우 도지사님, 경주시의 주낙영 시장님, 그리고 박준현 경북신문 회장님 등이 현장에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게 되겠습니다. 신라시대 민생의 안정과 활발한 외교를 통해서 태평성대를 이룬 성덕왕을 주제로 전통과 기술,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융합형 주제 공연의 연출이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바라겠습니다.
신라왕의 성덕왕을 맡게 된 양순남 모델이랍니다. 왕은 두 번째 하고 있고, 왕의 축제에 성덕왕을 대한 그 왕에 대한 그 기한을 저희 그 모습으로 다시 환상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You ready? I am. Let's go.
지금 왕후지에. 예. 왕비에. 다시 할게요. 이번 신라 왕들의 축제에 왕후로 다시. 왜 이게 이야기하듯이 하면 되는데 왜 이래 안 되지? 이번 왕들의 축제에서 왕비를 맡게 된 임숙희입니다. 나이 들어서 예쁜 걸음을 걷고 당당하게 걷고 싶어서 우연히 시작한 게 지금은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강의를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K 시니어 모델 협회 권혜령 회장님과 함께 우리 모델들이 다 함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참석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행복합니다. 제가 젊었을 때 저는 나이가 들어서 한복이 어울리는 여성으로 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왕들의 축제에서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21일 날 왕들의 축제에서 뵙겠습니다. 많이들 오세요. 어머야.
다시. 안녕하세요. 시니어모델 이미숙입니다. 이번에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축하 기념으로 왕들의 축제 행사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왕비 역할로 무대에 서게 되어 무한한 영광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모델을 하면서 보람을 느낀 행사는 이번 광복 80주년에 태극기 한복을 입고 무대에 서는 일이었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우리 K스타 모델협회에서 단체로 봉사활동을 하면서 재능 기부를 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봉사활동이었습니다. 너무너무 보람되고 재미있었습니다.
다시 이거 마지막 부분 다시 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경주 시니어모델 김서희입니다. 이번 왕들의 축제에서 황후 역할을 맡았습니다. 새로운 도전으로 인생의 하반기를 빛나게 살아보자 열심히 노력하는 중입니다. 궁중 의상은 한 민족의 품격과 정신이 들어있으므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열리는 신라 왕들의 축제를 통해 우리 천년염색 기술로 신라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릴 수 있는 무대에 서게 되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의상을 준비해 주신 신라 영궁의 박순나 대표님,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서 모두 노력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주 많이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신라 왕들의 축제 황후 역할을 맡은 김미숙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경주 APEC을 앞두고요. 이렇게 귀한 시간을 저희들한테 할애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경주에 많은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두바이에 가서 한복쇼를 하게 되면서 시작을 했고요. 또한 그 계기를 통해서 지금 한복 모델로 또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또한 경주에서도 또한 제가 이렇게 올 수 있는 거는요. 일단 건강했고요. 또한 저에게 아직까지 열정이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이 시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APEC을 앞두고 우리 이 경주 신라 왕들의 축제 많이 놀러 오셔서요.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네, 지금까지 카메라가 위에 거예요, 밑에 거예요? 네, 지금까지 신라 왕들의 축제에 참여하는 모델분들의 여러 가지 재미있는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신라 성덕왕 그리고 왕후, 왕비의 역할로 또 궁중 의상을 입고 무대에서 화려한 패션과 그리고 화려한 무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바라겠습니다. 오는 9월 20일 저녁 7시 신라왕들의 축제 개막식, 오후 7시에 신라 천년의 고도 경주 그리고 첨성대 옆 부지에서 열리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람을 바라겠습니다. 신라왕들의 축제 다시 한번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 스타 화이팅!